왜일까? 왜 갑자기 끝났지? 오케이, 그럼 좀 조용할게요. 왜일까? 자, 그럼 다시 컴백했으니까 혹시 궁금한 거 있다면 물어봐 주세요. 향수 추천? 저는 이게 안 그래도 제가 컨텐츠나 아니면 라방에서 제가 자주 쓰는 향수들 소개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었는데, 지금은 향수 없고, 지금 제가 평소 쓰는 향수들 다 한 박스에 모여 있어서 지금은 없고 다음에 제가 들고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왜냐면 향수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뭔가 꼭, 왜냐면 다들 또 궁금하니까 뭔가 꼭 이게 컨텐츠나 인터뷰를 한번 하려고 그래도 안 그래도 준비하고 있었어요. 빨간 비니 다시 써주세요. 야, 이거 사실 귀엽죠, 엄청. 제가 이게 막 귀여운데 사실 이거 어떻게 옷을 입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계속 안 썼어요. Speak English, please. Okay. Anything you want to ask me? 닝이야, 귀엽네. 귀엽네. 알거든요. 컴백 언제 해? 자, 저는 다 말했어요. 셀, 어? 뭐? 오노, 응? 오노 주해줘가 뭐야? 오노 주가 뭐야?
하. 자, 그럼 이제 이 비니 그만 쓸게요. 왜냐면 질렸어요. 제 핸드폰 지금 20%밖에 안 남았네요. 그리고 요즘 저는 렌즈를 맨날 꼈었는데 왜냐면 시력이 안 좋아서 그래서 요즘 그냥 그걸 귀찮아서 안경을 끼고 있어요. 아! 저는 안경 끼는 모습 사실 막 많이 보여준 적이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 부끄러워요. 조금 부끄러워요, 여러분. 이게 지금 머리도 되게 부시시 부시시 뭔가 되게 공부 잘해 보이지 않아요? 자, 언니는 누구 거야? 언니는 너 거야. 이거를 듣고 싶었나? <laughs> 자, 제가 원래 음악 계속 틀려고 했었는데 이거 계속 약간 좀 그런 문제 있나 봐요. 그래서 뭔가 이상한 필터들 찾고 싶다. 오늘 서울 눈 왔어요. 首尔下雪了今天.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눈 오는 날에 별로 춥지 않잖아요. 오늘 되게 추웠어. 끼웅끼웅 끼웅끼웅 쿵쿵. 아. 이건 뭔가 묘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이 비니랑 이 옷이랑 뭔가 묘하게 잘 어울려. 뭔가 그 90년대. <laughs> 일본도 눈 와요? 제가 TMI 알려주자면, 솔직히 말해서 제 일본어 실력 너무 부족한 거 저도 알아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그거, 약간 맨날 일본 콘서트나 공연할 때 이게 소통이 너무 하고 싶은데 소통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꼭 일본어를 배워야겠다 해서 이번 주 제가 인생의 첫 일본어 수업 했어요.
원래는 제가 일본어 너무 배우고 싶어서 뭔가 늘고 싶어서 혼자서 책 막 사서 배웠었거든요. 혼자서. 근데 이게 혼자서 해보니까 이게 잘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일본어 시작했어요. こんにちは, aespa NINGNING です. 당신이 뭐였지? 당신이 かわいいです. めっちゃかわいいです. 오. 냥, 냥, 냥. 오케이. 이제 곧 설날 연휴잖아요. 다들 뭐 할 거예요? 아, 필터 그냥 안 할게요. 너무 이상해. 아니면 이거를 하나 할까요? 끼. 大家过年的时候要去干嘛呀？过年的时候多多吃好吃的，不要感冒，不要生病。Where's Giselle? I don't know. 꿍꿍꿍 꿍꿍꿍 해줘. 꿍꿍. 꿍꿍꿍이 약간 꿍꿍꿍 꿍꿍꿍. 닝닝, how to say 여보세요 without 세요? 여보. 다들 저녁 뭐 먹었어요? 궁금해요. 궁금해요. 뭐 먹었어요? Are you busy now? I'm not busy, so I'm here.
다들 그럼 연휴 때 여행 가나요? 아니면 그냥 집에 있어요? 나는 오리 불고기 덮밥 먹었어. 라면 먹었어. 나도 좀 저녁 추천해줘요. 왜냐면 저는 혼자서 고를 수 없기 때문에. 저는 제주도 가요. 제주도 너무 재밌겠다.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. 제주도 진짜 재밌겠다. 그럼 제주도 약간 서울보다 더 따뜻하죠? 그렇군. What's your favorite movie? 제 인생 영화는 사실 좀 막 하나는 고를 수 없고 I think my favorite movie is, do you know Notting Hill? 최근에 줄리아 로버츠 너무 너무너무 빠졌어요. 저는 그 노팅힐 보고 그분의 영화 많이 많이 찾아봤어요. 그리고 요즘 너무 영화나 드라마 볼 거 없어서 재밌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아이고, 이게 자꾸 자꾸 나가네. 자꾸 자꾸 나가네. What? 그래, 이렇게 해야겠다. 여러분, 저 장발이 더 나아요? 아니면 중단발 더 나아요? 아니면 지금 제 머리 떼면은 여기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사실 편한데 이게 또 헤어 뭔가 할 수 있는 헤어가 별로 없어요. 근데 이 익스텐션 하면은 한 20분 머리 말려야 돼요. 사실 좀 불편하긴 해요. 중단발 같은 카리스마 있어 보여요. 간지나요. 어? 아, 삭발도 이뻐? Not bad. 삭발 저는 항상 하고 싶었죠. 이렇게 용기를 주셔서 저는 한 번쯤 해볼게요.
너무 갑작스럽지만 전 지금 너무 배고파서 뭔가 먹어야 되겠어요. 근데 또 이제 곧 11시니까 뭔가 그런 헤비한 거 안 먹고 과일이나 좀 시킬까 생각 중. 여러분, 저는 너무 항상 갑작스럽게 라방을 키죠? 다음에는 그래도 좀 갑작스럽지 않게 올게요. 네, 이만 저는 그럼 와, 어? 이만 저는 그럼 가겠습니다. 갈게요. 여러분, 좋은 밤 보내시고 저녁 맛있는 거 먹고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. 안녕.